일단 지금 딱 부활을 하잖아. 그러면 주변을 봐. 여기는 벽이 있죠? 벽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맵을 볼 때 보면 요 초록색 깃발 있죠? 요게 시작 위치야. 보면 벽이 보통 요 끝부분, 맵 끝부분에 벽이 있거든요.
오늘부터 1일.
이 맵은. 그럼 여기 맵 끝쪽 중에 하나인 거야. 스폰 위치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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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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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근데 벽은 요렇게랑 요렇게랑, 아이고 뭐야, <laughs> 요렇게랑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야. 맵 끝부분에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어, 벽이. 그러니까 그 중에서 하나인 거야. 여기 어딘가 중에서. 그러면 이제 좀 높은 데로 올라가. 여기 너무 낮잖아, 지형이. 높은 데로 올라가. 그래서 벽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봐. 봤더니 강 같은 게 보여. 그쵸? 그리고 높은 막 바위 같은 것도 좀 보고, 뭔가 높은 걸 위주로 봐. 높은 거. 일단 강이 있어. 여기가 맵 끝이겠죠? 강이 있어. 그러면 여기, 여기, 그 아래 검은 실선이 벽이라고? 아, 이거야? 이게 벽이야? 아, 그래서 뭔가 모양이 좀, 아, 그러면 이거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지도를 참 요렇게 그려야 되구나. 그래, 여기가 벽이 없고 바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벽이 있고, 그죠? 요렇게 벽이구나. 요렇게 됐고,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 스타트 위치가 여긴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걸어온 거야. 여기로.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부활을 딱 했을 때 조금 걸어서 강이 보이는지를 통해서 요거 두 개는 찾을 수 있겠죠? 본인 여기에서 부활하면 딱 보자마자 바로 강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도 찾을 수 있겠지. 왜냐면 좀만 걸어가다 보면 강이 있으니까. 그쵸? 만약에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서 스폰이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 그 경우를 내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겠다고. 그리고 탈출구도 하나씩 보여주겠다고. 탈출구부터 좀 설명을 해주면, 자, 여기 Outskirt Water가 있고 Dead Man Place 있고 The Boat가 있어.
Outskirt가 있고 Scav house가 있고 ZB04, East Gate, 그 다음 South 루블 필요한 택시 타고 가는 곳, West Loader, ZB016, 그 다음에 Old Station, UN Roadblock, Gate to Factory, 그 다음에 Roof Gateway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조건들이 많아. 탈출구들이 짱 많은데 대부분들이 다 조건이 있어. 뭔가 조건이 있어. 그럼 여러분들은 조건이 없는 데를 탈출할 거 아니야. 일반적으로는 조건이 없는 데를 탈출할 건데 거기가 어디냐면 거기가 UN Roadblock 여기. 지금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시작했잖아. 여기서 시작하면 무조건 탈출구는 UN Roadblock이야. 가장 먼 데거든. 보면 3번 UN Roadblock 떴죠? 나머지는 조건이 있어야지만 탈출이 가능해. 어떠한 조건? 뭐 키가 필요하든 랜덤하게 열리든 뭐 그런 식으로 조건이 있어야지만 탈출돼. 그러니까 여기서 부활하면 시작하면 여기서 탈출하고 UN Roadblock에서 탈출하고 요 근처에서 시작하면 여기 Outskirt에서 탈출한다고 보면 돼요. 두 군데만 외우면 돼. 탈출구는 UN Roadblock 또는 Outskirt, 요 둘 중에서 하나에 탈출할 거야. 그리고 하나의 변수가 있다면 루블 택시비 내면 여기서 택시 타고 갈 수 있는 거. 이 정도? 그래서 여기에서 부활하면 일단 알겠다. 그럼 이제 여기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씩 다 보여줄 거니까. 여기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Outskirt는 보통 여기서 탈출한다고 보면 돼. 여기서 현재 이 정도? 여기서 탈출하면 보통 Outskirt. 그리고 저기 집이 보이죠? 집. 저희 scav 돌아다니고 저희 scav 저기 옆에 집이 있잖아. 저기가 바로 scav house예요. 그 scav는 scav house에서 탈출하기도 해. 만약에 scav로 시작했다. Scav house가 탈출 장소다. 저 집이야. 그래서 우드에서 scav 잡는 캐 하면 이 집 오는 거 좋아요. 뭐야? 그리고 두 번째 spawn 장소가 아마 여기쯤 될 거야. 한 이쯤에서 spawn하면 처음에 여기 바위 근처에서 내가 spawn했던 것 같아. 여기라면. 여기서 딱 시작하면 처음에 오자마자 벽은 보이는데 허벌판이야. 여기서는 진짜 찾는 게 힘들어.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나와봐서 일단 좀 높은 데서 보는 게 가장 베스트지.
이렇게 보다 보면 저 집이 보여. Scav house가 보여. 이 근처에서 만약에 부활을 했어. 시작을 했어. 여기서 시작을 한다던가 막 그렇거든. 나와서 보다 보면 scav house가 보여요. 이 근처가. 시작을 했는데 근처에 이렇게 봤더니 저 오두막집이 보인다. 부활을 했더니 이렇게 scav house가 보인다. 그러면 쟤네들 왜 나 보이지도 않는데 쏘지? 그러면 여기다. 여기도 이제 대충 아시겠죠? 이렇게 나왔는데 scav house가 보인다. 저기. 이제 여기도 대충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스타트 위치가 이렇게 세 개는 알겠는데 이제 반대편을 봐야 되잖아. 아, 그리고 가기 전에 이건 하나 보여주자. ZB014 벙커. 여기가 ZB014. 키가 필요한데 이 초록색 연막이 안 켜져 있으면 탈출 못한다고 들었어. 나도 여기로 탈출해본 적이 없거든? 여기 파밍할 거 뭐 있어요? 여기로 탈출하려면 열쇠를 열려도 탈출이 안 돼. 근데 저렇게 연막이 뿌려져 있어야지만 탈출이 돼. 너가 보스야? 너가? 보스 나오라 그래. 당장 나와! 보스놈 어디 있어? 너야? 너가 보스야. 저 상황 안 된다. 총알도 없다. 어, 뭐야? 보스 잡았잖아? 그 죽은 애가 너가 보스였냐? 너가 보스야 하면서 죽였는데 걔가 보스가 맞았잖아. 자, 부활했고 주변을 살펴봅니다. 벽이 하나도 안 보이죠? 자, 공통점. 벽이 다 보이는 곳들이야.
오늘부터 1일.
그죠? 근데 벽이 안 보이는 곳이 한 군데가 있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잠깐만. 왜 그림이 안 그려져 있지? 여기 맞나? 저기가 공장이 보이잖아요. 공장이 보이면 여기야. 여기. 이 지역이야. 저희가 커스텀 맵의 공장이거든? 커스텀 맵의 공장들이야, 저희가. 그래서 요 지역이, 그러니까 우드가 커스텀이 요렇게 있으면 여기가 우드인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커스텀 맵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공장이 저기 있다? 이꼴 내 위치는 현재 이런 데 있다. 근데 지금 여기라는 거 같은데 여기 치고는 너무 모르겠다.
아닌데? 이거 그림이 요 근처인데? 왜 그림에 제 위치가 안 그려져 있지? 그래서 여기 구분하는 방법은 요 팩토리 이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여기 위쪽에서 부활하면, 시작하면 요 팩토리가 보인다. 그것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터널 바위인데 여기서 시작되는 경우도 있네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도를 보는 방법이 중요하잖아.
오늘부터 1일.
우드에서 요 팩토리를 보냐 안 보냐, 보이냐 안 보이냐로 여기까지는 커버가 가능해. 인정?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 근처는 이제 부활하면 대충 알겠죠. 위치가. 대충 위치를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요 세 개가 남았지. 저 세 개 위치를 찾으러 갈게요. 여기가 이제 올드 스테이션. 저 건물이. 이 우드에서 요렇게 생긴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생긴 건물이 있으면 아, 올드 스테이션이구나 하면 돼. 우드에서 이렇게 건물이 있는 곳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면 갑자기 이런 데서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딱 부활했는데 두리번 두리번. 어, 뭐지? 벽이네? 바위네? 뭐지? 이제 일단 나와. 나오는데 팩토리도 안 보여. 그죠? 여기 있는데 잘 못 보면 안 보이잖아. 저게 있긴 한데 잘 못 보면 안 보여. 사람이 유심히 안 보면. 뭐지? 벽이 있네? 이러면서 사람이 심리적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될 거야. 어, 뭐지? 여긴 도대체 어디지? 허벌판인데? 이러다 보면 여기 팩토리가 보이긴 하네요. 보이긴 한데 뭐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여기서 이제 뭘 얘기하고 싶냐면 여기가 고지대야. 지형이 높아. 그래서 여기 보면 막 계속 오르막길처럼 보이잖아. 고지대가 이렇게 올라가는 곳이 있어. 그러면 여기는 남서쪽 스폰이다. 이렇게 막 계속 고지대로 올라가는 벽이 있다. 벽을 타고 가는데 뭔가 약간 고지대로 올라간다. 벽 타고 갔더니 저지대가 아니라 점점 높아지는 것 같다. 그러면 남서쪽 스폰이다. 결론적으로 이제 설명을 하면 만약에 이 근처에서 부활하면 여기 팩토리 지역을 확인하면 되고, 여기서 부활을 하면 여기 고지대에 있다는 걸 확인하면 되고, 보다 보면 막 이렇게 지형도 높고 저기 막 높은 바위도 있어.
저렇게 높은 바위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남서쪽이구나. 지도에서. 남동쪽에선 젠이 안 되죠. 북동쪽은 아까 말한 것처럼 강을 보거나 아니면 scav house를 보면 된다. 요렇게 정리를 하면 저 바위에 저격 scav가 서 있거든요. 요 바위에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기였던 건지 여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바위에 저격 scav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방금 강의를 통해서 여기 어딜 것 같아요? 몇 번일 것 같아요?